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유튜브 최초로 또 이렇게 공방 화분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재라믹스 공방입니다. 재라믹스 공방인데 화분들 다 최초로 소개시켜 드리는 화분들인데요. 우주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우주분이요. 그래서 이 모양이나 이런 게 다 이렇게 우주스러운 모양이에요. 우주스러운 모양.
우주의 별을 나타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보면 라꾸분 모양 그런 모양도 나긴 하는데 라꾸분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요거는 물 그 공기 통하는 거 이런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적어도 깜짝 놀랐는데 물속에 담겼을 때 공기가 뽀글뽀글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게 딱 빼놨더니 금세 말라가지고 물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마름이나 이런 거 너무 좋은 화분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뭐 무름병 걱정하신다든가 이런 거는 무름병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주분이라고 이제 말씀하시네요. 우주분. 이렇게. 자, 일단 우리 한번 물 공기 통하는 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우리 세트로 또 사장님을 최초로 또 유튜브 이제 판매로 하시는 거니까 또 세일되는 화분들 이런 것도 또 있거든요. 세트로 또 사랑집 만드신 그런 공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득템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생긴 공방 화분인데요. 여기 보세요. 벌써 기포들 보이겠죠? 요걸 제가 넣어볼게요. 자, 기포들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화분 자체에서 이렇게 공기가 방울방울 올라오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이렇게 빼놓잖아요. 빼놓으면 순식간에 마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한 물기가 마르는 게 한 10초? 자, 볼게요. 더 벌써 다 말랐어요.
그만큼 물마름이 좋다는 거죠.
<laughs> 자, 매니저님 한번 손 넣어보세요. 저는 지금 물기가 있어서. 물기.
여기 안에 지금 제가 담갔다 뺐잖아요. 물기가 한 개도 없어.
물기 하나도 안 묻잖아요.
네.
그만큼 이 물마름이 너무 좋은 화분이에요.
우와. 이야.
이봐, 여기도 없잖아요. 지금 물기가 없어요.
여기도 물기가 없네요.
하나도 없죠.
네.
지금 10초도 안 걸렸어요.
<laughs>
저희 물에다 담근 지.
그러네요.
진짜 없죠.
네.
물기 하나도 없죠.
뭐 이럴 수가 있지? <laughs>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나 진짜 저도 지금 신기해가지고. 자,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을 한번 써보세요. <laughs> 이거는 진짜 제 말만 해서도 아니고 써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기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무름병 걱정하시는 그런 다육인, 다육님들 걱정 없이.
다육맘님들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 이게 정말 신기한데요.
<laughs> 정말 신기하죠?
<laughs>
보셨죠? 저도 정말 신기해요. 10초도 안 걸려요. 그 물이, 자, 마르는 속도가 정말 10초도 안 나요. 한 5초? 5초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런 화분입니다. <laughs> 그런 화분들, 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요거 1번 세트인데요. 선생님이 직접 그리신 그림이고요. 요거는 야생화분 세트라고 하는데, 야생화 그림이 그려진 화분이군요. 야생화 그림이 그려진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는요. 입구는 12cm고요. 높이는 10.5cm인데 원래는 두 개 세트에 7만원인데 또 최초로 또 소개시켜드리니 싸게 주시네요. 6만원입니다. 자, 여기는 6만원 이상이 택배비 무료이니까 요 아이는 6만원이잖아요. 그럼 택배비 무료로 갈 수 있는 화분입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소개시켜드리는데 요 아이들은 다 소파기 기법이에요. 보통 이제 화분 만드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소파기 기법이 굉장히 또 이렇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물레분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되거든요. 소파기 기법으로 만든 화분들입니다. 자, 2번 분입니다. 2번도 이렇게 야생화가 이거 손수 그림 그려서 너무 이쁘게 그리신 화분인데요. 사각분과 원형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소파기 기법 화분이고요. 재라믹스 공방 여기 글씨도 적혀있죠. 좀 소파기 기법이라서 좀 약간 화분이 무거워요. 아, 요건 조금 무겁네요. 그러니까 약간 무겁지만 그만큼 견고한 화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견고한 화분이면서 일단은 물 마르면 좋고 공기가 그냥 숭숭숭숭 그냥 뚫리는 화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요거는 10.5 곱하기 11이고요. 요 아이는 14 곱하기 9.5. 제일 긴 쪽이 14고요. 높이는 9.5입니다. 이것도 원래는 8만원 예, 판매하시던 건데 7만원에 세일해서 드립니까? 이것도 무료 배송입니다. 3번도 야생화 그림이 그려진 세트입니다. 요 앞에 너무나 예쁘게. 자, 뒤에도 굉장히 멋있죠?
소리도 경쾌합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큰 화분이네요. 자, 입구는 12고 높이는 12cm예요. 사이즈는 똑같고요. 이 아이도 80,000원인데 70,000원에 세일해서 드립니다. 무료 배송이죠. 자, 4번부터는 이제 우주분이라고 여기 재라믹스 공방에서 특이한 이렇게 뭐 갤럭시 느낌이 난다는 그런 느낌이죠. 이런 무늬들이 굉장히 예뻐요.
스텔라분 그러면 더 예쁠 것 같잖아요. 우주분 스텔라.
갤럭시분.
<laughs>
영어로 갤럭시분 하면 어때요, 사장님? <laughs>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11, 입구는 11이고 높이는 12cm고요. 자, 사각분은 10cm, 높이는 11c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두 개의 세트에 70,000원입니다. 자, 5번 세트입니다. 이것도 우주분 세트고요. 와, 무늬가 환상입니다. 환상. 이거 보세요. 환상이죠. 요 검정색 분 진짜 예쁜데요.
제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무늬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처음 보는 무늬라서 약간 너무 좀 신비스럽다고나 할까요?
그죠. 너무 멋있어.
이런 무늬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뻐요. 예뻐. 정말 예쁩니다. 자, 그러면서 이게 통기성도 좋고 물마름도 좋다. 여기가 안에는 좀 주물럭 처리되어 있네요. 요거는 11.5고 높이는 8.5, 요거는 11, 높이는 10cm입니다. 요것도 두 개 세트에 70,000원입니다. 자, 6번은요, 우리 콩분이라기보다 소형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로는 8.5고 높이는 6에서 또는 7cm 정도, 높이가 차이가 좀 있죠. 6에서 7cm 정도 되는데 소형분이에요. 콩분보다는 좀 크죠. 요 정도면은 우리 저희 빨간 포트 아이들 충분히 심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이런 그런 사이즈. 요것도 세일해 주셨네요. 3개 세트에 원래 30,000원인데 25,000원에 드립니다. 우주분과 요 야생화분이 같이 들어있는 3개 세트입니다. 자, 7번도 소형분 세트지요. 아, 이거 색깔 봐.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해서 가로는 8에서 9cm, 높이는 7에서 8cm 정도 되는 소형분입니다. 요것도 세일해서 3개 세트에 25,000원에 드려요. 자, 8번도 우주분 소형분들입니다. 이렇게 생긴 소형분. 아, 이 색깔 참 이쁘다. 여기까지 이쁘고요. 자, 재라믹스 공방의 대표적인 분들이에요. 자, 가로는 8.5, 높이는 6.5에서 7cm 정도. 다 속파기 기법으로 이 조그만 분도 다 속파기 기법입니다. 이렇게 보면
보시면 물구멍이 정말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이렇게,
이거 아까 보여드렸죠. 공기 투습하는 거.
공기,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닌 거. 저 깜짝 놀랐죠?
<laughs> 제가 한번 써보고, <laughs> 제가 한번 써보고 싶은, 이런 화분 한번 써보고 싶다 느낌이.
진짜 1, 2, 3, 4, 5 쫙 말라. <laughs> 그러죠. 요것도 세일해서 25,000원에 드립니다. 9번 세트도 우리 소형분이죠. 요 사이즈 분 정도면은 저희가 말하는 빨간 포트 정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아이들. 그리고 우리 국민이들은 키우다 보면 다 작아져요. 작아지니까 요런 소형분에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자, 요것도 가로는 9cm, 높이는 7cm. 너무 멋있죠. 무늬들 이런 게 너무 멋있습니다. 자, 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다 소파기 기법으로 한 것입니다. 소파기 기법. 자, 요것도 3개 세트에 25,000원의 세일가를 드립니다. 10번 우주분 세트, 이번엔 2개 세트예요. 2개 세트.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게 흙 재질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게 좀 보이시죠? 어떤 거는 흑토를 사용한 것도 있고, 이런 황토 넣은 것도 있고, 백토도 있고, 이렇게 좀 재질은 좀 달라집니다. 요거는 10에서 15, 10.5, 높이는 8에서 8.5 정도 되는, 또 가장 많이 쓰는 분인 사이즈네요. 이게. 요거는 2개 세트에 30,000원입니다. 2개 세트에 30,000원. 자, 11번 우주분 세트죠. 자, 10 곱하기, 자, 입구는 10 정도 되고, 높이는 얘가 좀 높죠. 얘가 8.5고, 얘가 7.5네요. 8.5. 저 푸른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 요건 푸른색 세트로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렇게. 예쁘죠? 요것도 2개 세트에 30,000원입니다. 자, 12번도 우주분 세트 2개 세트입니다. 입구는 9에서 10.5 정도 되고요. 높이는 8cm 정도 되는데 얘는 좀 높네요. 자, 사이즈도 보시고요. 요 색깔, 이런 무늬 이런 것도 보세요. 굉장히 다육이를 심으면 이뻐 보이는 화분? 그죠? 다육이 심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
이거 심어놓으면 굉장히, 저기 다육이 샘플로 하나 심어놓으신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정말 이쁠 것 같아. 고급스러워요. 네, 또 볼게요. 요거는 2개 세트에 30,000원입니다. 자, 13번 우주분 세트입니다. 하얀색에, 하늘색, 파란색하고 빨간색이 조화를 이룬 우리 매니저님이 너무 예쁜 색깔이라고 극찬을 하는 색깔입니다. 10에서, 입구는 10에서 12 정도. 이게 10이고 여기가 12입니다. 얘가 좀 더 크죠? 그래서 8이고 얘는 9cm, 높이는 요 두 개는 세트에 55,000원입니다.
역시 가격도 있군요.
<laughs> 눈 높아요.
그만큼.
자, 14번도 우주분 세트인데요.
<laughs>
핑크핑크 하죠. 근데 핑크색보다도 또 이상한 좀 오묘한 색깔이에요. 핑크색 같으면서도 오묘한 색깔. 자, 안에도 이렇게 생겼고요. 자, 요거 입구는 12에서 12.5, 12, 뭐 12.5 정도 되고요. 높이는 8cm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두 개 세트에 요 아이도 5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15번입니다. 우주분 세트입니다.
자, 조금 옐로우 톤이 나는 색깔이에요. 옐로우 톤이 나는 색깔. 요거는 입구는 12.5고요. 높이는 8에서 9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55,000원입니다. 두 개 세트에. 한번 요런 분 한번 써보세요. 요거는 조금 가벼운 분이네요. 요거는 굉장히 속파기 기법을 한 화분들이라서 조금 무게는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만큼 튼튼한 화분입니다. 튼튼한 화분이니까 한번 써보십시오. 좀 청록색의 느낌이 나는 화분이에요. 16번입니다. 자, 우주분 세트고요. 이것도 11에서 11.5, 입구는 높이는 8에서 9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좀 사이즈 좀 크죠. 요거는 70,000원입니다. 7번 세트에. 17번입니다. 우주분 세트고요. 입구는 12, 높이는 8에서 8.5. 조금 차이가 있고요. 멋있네요. 색깔 진짜 멋있다, 이거. <laughs> 자, 이거 물마름 정말 좋은 화분이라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물기가 금세 사라지는 화분입니다. 자, 두 개 세트에 70,000원입니다. 18번 우주분 세트 마찬가지입니다. 자, 모든 화분은 속파기 기법입니다. 자, 물레분이나 이런 거하고 비교는 하지 마세요. 속파기 기법 화분하고는. 자, 입구는 10.5고요. 10.5, 11.5, 높이는 9cm, 요건 좀 높죠? 10cm 이렇게 해서 요거는 70,000원입니다. 재라믹스 공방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세트에 70,000원입니다. 19번 우주분 세트, 요것도 청색이 나는 분인데요. 이렇게 요거는 여기는 왜 까맣고 하얗냐 그랬더니 이게 만드는 흙의 재질에 따라 좀 조금씩 틀립니다. 그래서 요게 더 비싸대요. 근데 조금 약간 무거워요. 그런데 이게 조금 가볍고 그런 차이도 좀 있어요. 자, 이거 11.5 또는 12cm, 8.5, 9cm 이렇게 해서 이것도 두 개 세트에 70,000원입니다. 20번입니다. 20번은 약간의 농분을 하고 있고요. 아, 요것도 자, 입구는 9.5에서 10cm고요. 높이는 11.5에서 12cm에 약간의 농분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세트에 50,000원입니다. 세트에 50,000원. 21번은 단품이에요. 단품. 입구는 14cm고요. 높이는 8cm. 이렇게 해서 뭐 창 심어도 되고 군생 심어도 될 정도의 화분입니다. 30,000원이고요. 22번도 요것도 우주분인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입구는 12.5고 높이는 12 정도 되는 색깔도 멋진 화분이죠. 자, 밑에도 이렇게. 그래서 요게는 단품입니다. 50,000원입니다. 자, 우리 재라믹스 공방에 이렇게 코사지 분도 있어요.
이렇게 꽃 코사지분도 있습니다. 이런, 자, 이것도 대형분이네요. 이거는 입구는 15고 높이는 12. 이렇게 해서 요거는 45,000원입니다. 화사한 보라색 꽃이 있는 흑토분 소파기법이고요. 이것도 사각분입니다. 자, 12. 입구는 여기 제일 높은 긴 쪽이 12.5고요. 높이는 9cm. 요거는 단품입니다. 25,000원이에요. 25번은 사장님이 이렇게 써놓으셨죠. 이벤트분이라고 야생화 화분 세트인데요. 이벤트분이라서 요거는 좀 저렴해 주시는 거랍니다. 저렴해 주시는 거라서 야생화 이렇게 돼 있는, 자, 소파 기법이고요. 이것도 14.5 곱하기 8.5고요. 13.5 곱하기 9cm입니다. 요거는 위에도 이렇게 모양이 있네요. 꽃 모양이. 그래서 이거는 두 개 세트에 5만원에 주신대요. 이 크기에 5만원이면 지금 이벤트 상품으로 싸게 주시는 거예요. 자, 요것도 이벤트분입니다. 26번입니다. 26번. 이것도 이벤트 화분으로 야생화분, 야생화 그려진 화분입니다. 자, 입구는 14.99고요. 입구는 14고요. 높이는 9, 이것도 14, 높이는 9고요. 이렇게 핸드 페인팅으로 야생화가 그려진 화분이에요. 자, 이것도 제라믹스의 속파기 기법으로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자, 이것도 이벤트 화분이다 보니 요 크기는 거의 7, 8만원에 나갔던 아이들인데 세일가로 5만원에 드리는 겁니다.